<clears throat> 네, 순이젓갈 김정순입니다. 네, 이렇게 깔치 속젓 쌈장젓을 마늘과 고춧가루, 고추 다진 거, 깨소금 등을 넣고 이렇게 양념을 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주는 장면입니다. 네, 여러분, 어, 깔치 속젓은 말 그대로 갈치 속 창자를 음, 숙성시켜 어, 이제 양념을 넣어서 이렇게 맛있는 쌈장으로, 네, 여러분, 예, 직접 순이젓갈 김정순이는 이렇게 직접 양념을 해서 다 담아서, 네, 음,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전국 택배, 네, 일 킬로그램에 일 킬로그램 백 그램 정도 되죠. 통무게까지 만 이천 원이고요. 네, 오백 그램이 아니고 통무게까지 약 육백 그램이 조금 넘는데 그거는 소매 가격으로 칠천 원을 받습니다. 음, 일 킬로그램 만 이천 원이나 뭐 육백 그램 칠천 원이나 거기서 거기겠지만 그래도 큰 통을 사먹는 게 더 싸게 치겠죠. 식구가 작은 분은 육백 그램, 육백 그램이라 해도 한 육백오십 그램 정도 담아요. 그래서 양, 제가 직접 담기 때문에 양이 많습니다. 네, 이렇게 모든 양념을 하여 이제 잘 저어서 통에 담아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것만 가지고 밥 먹어도 양배추쌈이나 배추쌈, 상추쌈, 네, 너무너무 좋아요. 이 쌈장으로. 그래서 밥맛이 <laughs> 없으신 분은 양배추 사다가 쌈 싸서 이것만 가지고 먹어도 밥이 꿀떡 넘어간답니다. 네, 순이젓갈 김정순의 젓갈 양념을 젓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. 네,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전화주시면 모든 젓갈 다 취급하고 있습니다. 네, 전국 택배로 보내드리고 있으니, 네, 전화주시면 감사합니다. 공일공 구구육이 공공오칠 순이젓갈 김정순이었습니다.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